거니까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쓰지 마시고 몇 줄, 세 줄, 네 줄 적다가 네, 그렇게 시를 적으셔도 되고 또는 감사일기. 나는 오늘 우리 복지관에 와서 아주 치매에 대해서 좋은 교육을 받았다. 너무 우리 복지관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낀다. 뭐 이런 거 있죠? 하루에 한 줄이나 두 줄이라도 꼭 내가 적고 메모하는 습관이 그렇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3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자, 두 번째, 3금은 뭘까요? 3금은 금지하는 거. 예, 치매에 안 걸리려면 꼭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행동. 가장 대표적인 거. 자, 절주. 절주는 뭡니까? 우리 어르신들 중에 술 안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 특히 남자 어르신들은 많이 드시더라고요. 한 번에 드실 때 막걸리 막 한 통씩 비우시는 분 계시고 어떤 분은 또 소주를 맨날 두세 잔씩 계속 드시는 분 계시더라고요. 네, 술은 많이 먹으면 좋을까요? 나쁠까요? 예, 술이